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쓰는 가전제품 중에 충전해서 쓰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코드가 필요 없지요. 내장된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전기를 가득 거기에 채워주면 들고 다니면서 그 제품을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또 그 제품에는 충전 상태를 표시해주는 장치가 있기 때문에 막대 그래프로 돼 있든지 숫자로 돼 있든지 휴대폰은 두 가지가 다 함께 병행되는데요. 그래서 안심하고 그 제품을 쓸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충전 상태가 어떠한지 모른다면 불안해서 쓰기가 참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충전, 완전 충전, 얼마나 편한 시대에 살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5절 하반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라는 전력을 생각해보면, 예수님을 전기로 생각해본다면 그 예수님으로부터 충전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마치 아무리 고가의 제품이고 훌륭한 제품이라 할지라도 충전되지 않은 제품은, 전기 제품은 아무 쓸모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죠. 충전되어야만 그 기계가 가치 있고 또 자신의 그 본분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오늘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전기 제품의 경우에는 이 말씀이 적용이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우리가 전력이라고 생각하고 그분으로부터 이렇게 전력을 공급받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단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전력이 주님으로부터 공급된다는 게 뭔지는 모르겠죠. 지금 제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사실 여러분, 예수님 떠나서도 먹고 살 수 있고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지 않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살 수 없다라고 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나를 떠나서도 살 수 있다는 말은 가능한 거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 말씀은 과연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아무것도라는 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아무것도라는 말은 nothing이라는 뜻이 아니라 무상태가 아니라 많은 것들이 있는 중에 그 어느 것 하나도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옷가게에 들어가셨어요. 옷을 구매하려고 갔는데 얼른 둘러보니까 마음에 드는 거 없어요. 근데 이 주인은 그 옷을 하나라도 팔아보려고 온갖 디자인, 온갖 색깔을 막 다 끄집어내서 가져오고 강요를 하고 권유를 해서 피팅룸에 가서 옷을 한번 입어보라고 해서 입어보기도 했는데 도무지 어느 디자인도 어느 색깔도 마음에 드는 것이 없고, 그래서 꺼내놓은 그 제품들이 수북이 쌓여 있는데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뒤통수가 얼마나 따가우겠습니까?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따갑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예수님 충전 없이 하는 그 모든 것들이 그와 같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충전돼서 하는 헌신과 봉사, 예배, 기도, 예수님 충전되어서 하는 예배와 기도, 봉사 구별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별로 거기 신경 안 씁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 자체만 신경 쓰고 있는데, 분명히 오늘 말씀 보면 나라는 전력, 나라는 파워, 나라는 힘에 충전되어서 내가 주는 힘으로 예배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살아가는 그것이 아니면 그 어느 것 하나도 내가 선택하거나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예배와 기도, 말씀, 묵상, 헌신과 봉사 전부인데 이걸 하나님이 받아주셔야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유지가 될 수 있고 내 신앙이 유지가 될 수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 기준에 맞지 않고 하나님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면 어떡하겠습니까? 조건은 하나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나라는 전력, 나라는 전기에 충전되어서 나의 힘에 의하여. 생각해 보세요. 전기 제품이 전기에 충전돼서 전기로 일을 하지 다른 것에 충전돼서 휘발유를 넣겠습니까? 뭐 다른 것을 통해서 일하겠습니까? 전기에 충전돼서 그 힘으로 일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라는 전력, 예수님이라는 파워에 공급되지 않아도 일할 수 있잖아요. 예배도 할 수 있고 기도도 할 수 있고. 그 구별이 안 돼요, 지금. 내가 충전돼서 하는 상태인지 예수님 충전 안 된 상태에서 하는 건지 구별이 안 되거든요. 예수님은 그걸 분명히 파악하시고 구별하셔서 그것을 받으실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근데 이 받으시는 것이 뭔지를 오늘 말씀 5절에 열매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앞에서 계속 1절, 2절 열매라는 단어를 쓰고 계시는데 열매.
그래서 열매라고 표현하셨어요. 열매는 뭐예요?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공급받은 힘, 그 힘으로 나와지는 결과, 이것을 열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당신으로부터 받지 않은 것으로 해서 생긴 것은 아무리 그것이 대단하고 훌륭해 보이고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정말 뭐 기념비를 세워서 길이 길이 기억해야 할 만한 훌륭한 업적이라고 그래도 하나님께는 아니다. Nothing. 여러분은 이것을 정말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5절에 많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열매는 많이 맺어야 된다. 무슨 뜻입니까? 요즘 전력이 막 엄청나게 딸리게 되니까 전력 제한도 가능성이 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력 제한. 그리고 제품마다 전기 충전 용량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라는 분은 무궁무진하게 우리에게 힘과 자원을 공급해 주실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열매를 많이 맺으라. 그 힘이 무제한 공급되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요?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어요. 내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는 사람 잘 되게 해달라고 축복기도를 할 수 있는 엄청난 그런 일들을 그 힘이 몰아붙여서, 바울 사도죠. 사랑이 나를 강권하는 거다. 강권하는. 나를 몰아붙인다. 결국 예수님이라는 전력, 예수님이라는 힘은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랑. 예수님의 사랑. 이 열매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전력을 통해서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이 진짜고 그것을 열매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농부 되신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셔서 나를 잘 관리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가지를 쳐준다, 보호하고 관리해 주신다는 뜻이죠. 그런 문제는 예수님으로부터 충전되는 그것이 관건인데요. 어떻게 충전되어져야 되는 것인가요? 오늘 오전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걸 충전이라고 했어요. 그가 내 안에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것이 예수님과의 접속, 충전 상태가 되는데 이걸 4절에서는 더 쉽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에서 첫 번째 우리는 내가 먼저 거해야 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와셔서 거하신다고 하셨어요.
거한다는 말은 머문다는 뜻이고 주소지를 아예 옮겨서 자신의 삶의 터전으로 삼겠다는 뜻이죠. 그러므로 내가 먼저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는데 이게 뭘 의미하죠? 하루 24시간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이 생각나고 예수님의 영향력이 내 마음 생각에 늘 살아있고 내가 뭐 화가 나서 섭섭해서 감정 폭발할지라도 곧바로 예수님의 영향력이 내게 미쳐서 너 화내고 있구나, 너 섭섭하고 있구나, 그러면 안 되는데라고 말씀해 주시고 조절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 예수님이 나오고 접속되셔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영향력이 내 안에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만, 기도할 때만, 뭐 말씀 묵상할 때만, 내가 뭐 정말 힘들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부르고 있을 때, 그때만 이렇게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주님과 접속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을 매일 생각하고 하루 24시간 내 마음, 내 생각에서 주님이 떠나지 않는 그것을 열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주님을 향한 그리움, 목마름이라고 생각해요. 다윗은 그것을 목마른 사슴 시냇물 찾아 헤매듯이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찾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렇다면 내가 먼저 주님 안에 거해야 하는 이 삶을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빌 하이비스라는 목사님이 이런 책을 쓰셨어요. 바빠서 기도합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바쁘면 기도 안 하시잖아요. 바쁠수록 더 기도해야 돼요. 왜요? 바빠서 기도 안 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주님과 접속이 끊어지는데요. 충전이 안 되는데요. 그 바쁜 상황에서 이걸 바쁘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해 보세요. 힘들 때, 고통스러울 때, 눈물 날 때, 그때 더 열심히 접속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충전되어야 그 슬픈 고통을 이길 수 있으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럴 때 접속 안 해요. 피곤하다고 접속 안 해요. 나중에 힘이 생기면, 여유가 생기면, 돈 좀 벌면 그때 할게요 그러는데 이미 바닥난 충전이 바닥난 상태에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루 24시간 주님을 생각하고 어떻게 하든지 피곤해도 힘들어도 주님이 나 버리신 것 같은 상황이 됐을지라도 내가 더 열심히 더 달려들어서 접속해야죠. 충전을 해야죠. 코드를 꼽아야죠. 주님에게. 그러면 놀랍게도 주님이 그 순간에 오셔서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뜻이죠. 충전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거죠. 신앙이 좀 성숙되고 성장된 분은 코드 안 꼽아도 돼요. 무선 충전기 있잖아요. 갖다 얹어놓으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주님과 접속할 수 있게 되겠죠. 어떤 분은 아직 신앙의 수준이 낮아서 꼭 코드를 꼽아야 돼요. 뭔가 좀 기본적인 기초적인 단계에서 주님이 뭔가 응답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그런 것들이 필요할 때가 있겠죠.
이제 결론입니다. 11시 30분에 결론을 얘기하니까 너무 이상하죠? 오늘 저는 설교 오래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노예에게는 심장이 별로 강하게 뛰지 않는다고 합니다. 노예의 심장은 강하게 뛰지 않는데, 왜냐하면 희망이 없잖아요. 소망이 없잖아요. 매일 그렇게 노예로 살아가는 그 삶, 시키는 대로 살아가야 하는 그 노예에게 무슨 희망이 있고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벤허라는 영화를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잘 나가던 벤허가 절친인 메살라라는 친구에게 배신을 당해서 집안이 풍지박산이 되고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어서 끌려가서 전투함 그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신세가 됐습니다. 동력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노를 젓는데 노예들의 발목을 전부 쇠사슬로 묶어놓습니다. 그래서 그 배가 혹시 함몰되고 침몰되면 그 배와 함께 바닷물 속에 수장되는 거예요. 이제 전투 나가기 전에 그 배의 지휘관이 순찰을 하는데 배 밑창에 내려왔습니다. 노예들이 고개를 푹 숙이고 하염없이 앉아있는데 한 노예만은 바닥 꼿꼿하게 고개를 쳐들고 그 지휘관을 바라보고 있는데 눈동자가 막 새파랗게 살아있어요. 그 지휘관이 깜짝 놀랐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감동이 돼가지고 부하를 시켜서 저 노예의 발목에 묶어있는 쇠사슬을 풀어줘라고 하지 않습니까? 전투가 시작됐는데 그냥 안타깝게도 배너가 탄 그 배가 침몰됐습니다. 상대방의 대포에 맞고 공격에 배가 붕 뚫려가지고 가라앉게 되는데 다른 죄수들은 전부 다 발목에 쇠사슬이 묶여있으니까 다 수장되는데 배너는 헤엄쳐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살아나서 바다 위에 떠보니까 놀랍게도 그 지휘관이 살아서 또 표류하고 있는데 살려준 거죠. 같이 살아서 배너는 그의 양아들이 되고 노예에서 해방되면서 이야기가 재미롭게 진행되죠. 예수님이라는 전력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있으면 어떤 상황에도 절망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시기, 그 전력이 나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나를 채워주시고 나를 살려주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시는 게 힘드셔요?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갖고 계세요. 주님에게 다시 접속하셔서 그 사랑에 접속하셔서 여러분 마음속의 삶에 이 사랑이 충만하게 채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초등학생이 자기 아버지 직업을 써내라고 그러니까 학교에서 곡물 확장업이라고 썼어요. 선생님이 그걸 보고 도대체 이게 뭔지 이해가 안 돼가지고 곡식을 사다가 뭐 파는 직업인가 물어봤더니 머뭇거리면서 하는 얘기가, 우리 아버지는 저 시장에서 뻥튀기를 하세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뻥튀기 하는 일을 곡물 확장업이라고 표현했는데, 물론 창피하고 부끄러우니까 그렇게 했겠지만 얼마나 아이디어가 긍정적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라고 만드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형편이 어렵고 힘들지만 뭔가 좀 긍정적인 것으로 나를 표현하고 나를 사랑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배터리 상태가 우리에게 어떻게 표시될 수 있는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내 심장이 뜨겁게 살아있는가? 내 심장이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고 여전히 주의 이름을 부르도록 나를 이끌어가는가? 그리고 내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절망으로 표현하지 않고 희망과 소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내 마음에 뜨거운 삶의 소망이 있다면 나는 좀 배터리가 잘 주님으로부터 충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여러분 입에서 찬송과 노래와 기도가 중단되지 않기를, 그 주님으로부터 삶의 소망과 기쁨이 늘 넘쳐나시기를. 세상 어디에서 있든지 성숙된 성도는 코드를 뽑지 않아도 무슨 충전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성숙된 성장된 신앙을 통해서 여러 성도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